닭살. 애들은 유속이 빠르게 어떻게 다 들어가 물속으로. 나는 안 되는데 어떻게 하냐. 어?
잘 들어가.
잘하는 게 왜 그걸 못하냐. 아, 나는 이 뭐지 이렇게 처먹는 게 난 잘하는데 안 된다고 그랬더니 어떻게 하는 거야 했더니 일단 물속으로 쳐봐 그래. 바닥까지 쳐봤고 바닥에서
윤거, 윤재, 형 봐라. 형 저기 건너간다.
근데 바닥이 유속이 위하고 틀려. 웬만하고. 그래도 연습이 안 되니까 안 되더라고. 몇 번 쳐봤는데 목적지를 못 들어가는 게 이제 걔는 들어가서 인구 같은 거 뛰어갖고 나와.
야, 임마 너나 많이 먹어, 임마.
지금 두 그릇 남았는데.
진짜 섬진강 강에서 노는 애들은
윤사장 봐라. 너라.
한 그릇 더 먹어라.
고민하다, 임마. 술 가져와.
닭살이 잘하더라. 아니 걔들은 웬만한 거 이거 다 뛰어 나와.
윤사장. 술 가져와.
고기를 뭐냐면 자칼도 안 쏘고 잉어 같은 건 물속에 들어가면
무섭지도 않나 봐, 윤건이.
그러니까 뛰어갖고 나오더라.
아이고, 아이고, 물막 터졌다.
근데 그거 막 안 하잖아. 손을 잡아도
<laughs>
그만큼 하려면 아니 다음 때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나는 안 되더라고. 좀 있으면 호흡 갚아지지. 애들은 잘해. 쏙 들어가면 아니 못하는데 조금만 있으면 하나씩 들어가갖고 나와.
윤재, 윤재 이쪽으로 던져봐. 저 할아버지 때 던져봐.
어.
할아버지 아이고, 잘 던지네.
매운탕 드셔.
다시 한번.
장치하지만
던져봐. 아이고.
뭐가?
그래도 운전은 했어. 일로 오세요.
던져.
그래요. 사장님 오세요. 필요 없어.
아이고.
이사 사장님하고.
잘하네.
아니, 있잖아. 일로 와. 예?
던져, 던져.
잘하네.
이사장 와봐. 이사장.
둘, 셋.
안돼, 배불러 못 먹는다 했잖아. 술하고 저 밥하고 배하고. 배 나온 거가 큰일 났네 이거. 빨리 와, 일로 와.
<laughs>
저거 저기 이제 걸렸어.
남자는 그렇게 걸렸대요.
걸렸어.
형님, 일로 오세요.
형님 어디 갔어?
좋아가지고 넘어져도 좋다네. 아이고.
15분잖아,
마, 이거.
아유 10시가 10시 가서
저렇게 이쁘네. 이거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 그냥 들어가더라고 그냥.
10시가 열시고 뭐 아유 안 하면 저 고시형님하고 불러고 가면 돼.
어우 마누라 대회 시간에
우리는 다 갖고 가면
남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마누라하고
그게 다 돌릴게.
정말 그렇다니까 정말 장난이 아니다니까.
애들이 밑으로 빠져서 들어가고 나는 안 되는데. 다른 애들은 못하냐? 아, 나는 이거 조금만 내가 가는데 안 된다고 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애들은. 일단 물속으로 쳐봐도 돼. 바닥까지 쳐봤고 바닥에
윤가, 윤재, 형 봐라. 형 저기 건너간다.
그 바닥이 유속이 우유하고 틀려. 얼마나 면적이 안 되더라고. 몇 번 쳐봤는데 목적지를 못 들어가는 게 배는 들어가서 인구 같은 거 찍어갖고 나와.
야, 임마들아 많이 먹어, 임마.
야, 지금 9그릇 남았는데.
누세 봐라.
그냥 바닥에서 노는 애들은 안 그러고 먹어라.
너라. 통 가져와.
아니, 애들은 얼마나 다 뛰어나와.
이거야. 통 가져와.
고기를 그냥 독칼도 안 쓰고 그냥 물속에 들어가면
<laughs> 무섭지도 않나 봐, 윤건이.
그러니까 다 뛰어갖고 나오지.
아이고, 아이고, 물막 큰일 났다.
아니, 다음 주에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나는 안 되더라고. 좀 있으면 호흡 갚아지. 애들은 잘해. 쏙 들어가면 아니
윤재, 윤재, 이쪽으로 던져봐.
조금만 있으면 하나 쏙 들어가서 나와.
저 할아버지한테 던져봐. 할아버지 아이고, 잘 던지네. 다시 한번. 던져봐. 아이고.
필요해요.
던져.
그래요.
아이고.
그냥 사람이 할 수 없잖아.
던져, 던져.
이사장 엄마 이사장.
둘, 셋.
아자, 배불러 못 먹는다 그래.
물하고 저 밥하고 배가
배 나온 거 봐, 큰일 났네, 이거.
빨리 와, 일로 와.
<laughs>
남자는 그렇게 걸렸대요.
<laughs> 좋아가지고 넘어져도 좋다네. 아이고.
아이고 10시 갔어, 10시 갔어.
어우, 저렇게 뻔해. 이거 한 번도 안 와봐, 안 와봐가지고 그냥 들어가더라고, 그냥.
10시 갔어, 10시.
어우, 어디 마누라 다 문 다 닫는다니까.
아유, 안 하면 고시형님만 보내, 돈 불러고 가면 돼.
대회기간에.
우리는 다 갖고 가면 돼.
응. 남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 마누라하고 그래서.
그지? 다 돌릴게.
겨우 건질라서 죽는 거야. <laughs> 정말 그렇다니까.
그거 너무 커 이거야.
정말 장난이 아니었다니까.
이제 딴 거.
들어가더라고.
아.
아, 빨리 앉아 줘봐요.
우리 카본물이 저기.
아. 분위기가 다 좋았는데 큰일 날 뻔해서 그렇지.
오.
아니, 그런 말하지 다 하는 나. 아니, 내가 손잡고 다니는 분위기가 진짜 좋았어.
아, 내일은 맞아. 내일은 장난하고 정말 실력을 하겠더라고.
반갑다고 막 쫓아가지고.
그걸로
아가씨들 막 잘 들어요. 웬일로 물에 들어가려고 쫓아갔는데 그냥 그거 풍덩한 바람에 그렇지.
이제 허리 안 아파? 앉아서 해. 앉아서. 옳지. 앉아서 놀아. 오, 앉아서 놀아봐.
장군!
뭔고?
이제 앉아서 놀아봐.
개뿔땡이라.
이게 너무 나오지 말라고 본인보다도 더 놀랬어 지금. 막 그래서 아까 물도 풍덩한 거지. 아니, 안 봐도 뻔하잖아.
이제 앉아. 앉아.
그것만 하면은 뭔가를 감춰야 되는데 감출 게 없으면 막
이제 앉아서 놀아. 이제 앉아. 안 앉아?
내가 아직 우리 좋게 살라고 벗고 댕겨.
그거 말고 있어. 거울, 어? 그거 말고 몇 한 거 있어.
이게 아직 죽지 말라고 우리 좋게 살라고 하는 거야.
잘 안 보여.
가장 연애하라는 게 왜 이러는 게 또.
아.
아, 빨리 앉아 줘봐요. 아. 분위기가 다 좋았는데 큰일 날 뻔해서 그렇지. 아니, 그런 말하지 다 하는 나. 아니, 내가 손잡고 다니는 분위기가 진짜 좋았어.
내일은 맞아. 내일은 장난하고 정말 실력을 하겠더라고.
반갑다고 막 쫓아가지고. 아가씨들 막 잘 들어요. 웬일로 물에 들어가려고 쫓아갔는데 그냥 그거 풍덩한 바람에 그렇지.
이제 허리 안 아파? 앉아서 해. 앉아서. 옳지. 앉아서 놀아. 오, 앉아서 놀아봐.
장군!
뭔고?
이제 앉아서 놀아봐.
개뿔땡이라.
이게 너무 나오지 말라고 본인보다도 더 놀랬어 지금.
야.
막 그래서 아까 물도 풍덩한 거지. 아니, 안 봐도 뻔하잖아.
이제 앉아. 앉아.
그것만 하면은 뭔가를 감춰야 되는데 감출 게 없으면 막 감추는 힘이야, 심리적으로.
이제 앉아서 놀아. 이제 앉아. 안 앉아?
내가 아직 우리 좋게 살라고 벗고 댕겨.
그거 말고 있어. 거울, 어? 그거 말고 몇 한 거 있어.
이게 아직 죽지 말라고 우리 좋게 살라고 하는 거야.
잘 안 보여.
가장 연애하라는 게 왜 이러는 게 또.